뭐? 후라이드 치킨 한 마리에 이만 원? 남녀노소 불문하고 모두가 사랑하는 치킨. 근데 요즘 한없이 오르는 치킨 가격 때문에 집에서 시켜 먹기 부담스러우셨죠? 이젠 이 마법의 치킨 가루로 맛있는 치킨을 간편하고 건강하게 드셔보세요. 제가 이렇게 신선한 생닭을 가져왔는데요. 이 생닭에 Himall 마법의 치킨가루를 묻혀주세요. 그리고 전자레인지에 오 분에서 십 분만 돌리면 맛있는 후라이드 치킨이 돼요. 이렇게 전자레인지뿐만 아니라 오븐, 자이글 등 조리열 기구에서도 쉽게 요리할 수 있어요. 정말 후라이드 치킨이 되었을지 제가 한번 꺼내볼게요. 이게 단 오 분 만에 만들어진 치킨이라는 게 믿기지가 않아요. 게다가 기름에 튀기지 않고 오히려 기름이 빠져서 웰빙 느낌이 나는데요. 먹고 싶은 부위만 이렇게 골라서 간단하게 조리해 드시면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혹은 혼밥, 혼채 하시는 분들도 저렴하고 건강하게 한 끼 식사로도 딱 좋겠어요. 또 여행 갈 때 이 가루만 챙겨가시면 현지에서도 맛있는 치킨을 즐길 수 있겠네요. 훈제 맛이 나는 마일드, 약간 매운맛이 나는 스파이시, 그리고 카레 맛이 나는 카레맛 기호대로 드시면 되는데요. 생닭 이외에 튀김이 먹고 싶을 때는 시즈닝 가루를 똑같은 방법으로 조리하시면 됩니다. 이젠 기름기 많고 기다려야 하는 배달치킨 말고 마법의 치킨 가루로 간단하고 맛있게 조리해 드세요.